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하나님의 외면과 예수 그리스도의 거절, 이로 인해 구원 사역은 성취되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다 이루었다로 번역된 헬라어 테텔레스타이는 완전히 지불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어떤 것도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구속의 완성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주님은 신포도주를 받으시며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시는데 이 모습은 시편 69편의 성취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 순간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마가복음은 더 세밀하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지성소 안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언제든지 예수님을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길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다 이루셨다는 말씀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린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는 우리가 정결해졌다는 선포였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를 그토록 강조한 이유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더 이상 우리의 죄가 의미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른 존재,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자, 해방된 자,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바뀐 신분입니다. 사순절 제26일 금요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존재입니다. 옛 사람은 없어지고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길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얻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우리의 생명이니 새로운 피조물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